어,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만삭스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번 미국 그 에스이씨의 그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생각하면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제대로 알리는 그런 기존 어, 매스컴이나 언론들이 없고요. 우선 잘 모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이티에프 어, 승인이 됨으로써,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됨으로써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다. 여기에만 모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걸 비트코인이 처음에 어, 만들어질 때 그 원래 그 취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거 그냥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어떻게, 물론 이제 이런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투자자나 국민들에게 잘 어, 전달되지가 않고 국민들이 어, 다른 쪽으로 관심을 가지도록 만드는 그런 어, 결과가 어, 생길 것 같아서 상당히 염려가 됩니다. 음, 그럴수록, 그럴수록 우리들의 어떤 주장을 좀 더 우리가 어, 알리는 것이 필요하겠죠. 분명히 이런 블랙록이나 대형 투자 금융들은 이런 비트코인을 그 자신들에게 유리한, 자신들의 이익을 가져다 줄 어떤 그런 수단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어, 미국에서도 어떤 우선 비트코인과 이더리, 이더리움을 포함한 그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걸 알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암호화폐 중에 유일한 상품이라고 어, 그렇게 말하고 있고, 나머지는 어, 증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어, 블랙록이나 어, 대형 투자 어, 어떤 그런 강력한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어, 많이 그냥 사들여서 자기들이 많은 양을 보유하게 되면은, 어, 그렇게 암호화폐 시장으로 진입을 해서 자기들이 막대한 어떤 그런 공급량을 가지게 되면은, 어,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이 시장을 다시 통제, 예전의 어떤 그러한 방식으로 통제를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시도를 할 거라 이 말입니다. 아, 그래서 이것을, 이런 어떤 그런 의도를 분쇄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는 것이 아니라 현물 비트코인을 우리가, 어, 사야 되고, 제가 늘 강조하듯이 이 현물 비트코인을 우리가 또 거래소에 두는 것이 아니라 개인 지갑에 모아야 됩니다. 어, 비트코인 maximalist들은 사실 이걸 압니다. 알지만은 우선 비트코인 가격이, 어, 오를 것이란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은 돈이야 무한정 찍어낼 수 있는 것이고, 이럴 때 미국 달러를 이용해서 비트코인을 자기들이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확보해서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지금 가격이 이 정도 올라갈 때 계속 자기들이 그 비트코인을 사모은다면은 일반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어, 투자자들은 아, 뭐 가격이 올랐으니까 좋다 하면서 그냥 비트코인을 다 팔아버릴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만약에 뭐 비트코인의 대부분을 블랙록이나 어떤 피델리티나 뱅가드나 이런 자산 운용사들이 이 비트코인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을 자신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으로 그냥 사용해버리고, 원래 비트코인이 처음에, 어, 탈중앙화라는 어떤 그런, 어, 그 기능을, 어, 말살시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어떤 생각을 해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에, 무겁습니다. 비트코인을 두고 기관들과, 어, 일반 투자자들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봐도 됩니다. 아, 우리가 여기서, 어, 이러한 비트코인을 개인이, 어, 이티에프를 이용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비트코인이 사는 것을 또 어떻게 보면은, 어, 막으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이티에프를 투자하기를 그, 어, 권장하는 식으로 해서 개인이 비트코인을 가지는 걸 그, 어, 그렇게 널리 알리지 않고 이티에프 투자로, 어, 유도하여서 그 결국은 대형 운용사들이 모든 비트코인이 그 대부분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권력이 계속해서 나쁜 행동에 이런 어떤 비트코인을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우리가 이 비트코인은 기존 시스템과 맞서기 위해서 만든 것인데요. 어, 이런 어떤 원래 비트코인의 어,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까 이런 걱정이 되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야, 비트코인이 벌써 뭐 십만 달러를 돌파했네, 이십만 달러를 돌파했네, 여기에 모든 관심이 쏠려버리면은 어느 시점에 비트코인을 어, 비싼 가격에 팔아버릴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소, 그걸 그때 그 비트코인을 갖게 된 어, 블랙록 같은 어떤 그런 대형 투자 운용사들은 비트코인을 다시는 시장에 풀지 않고, 말하자면 돈을 달러를 찍어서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을 다 그냥 매집을 해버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다시 비트코인을 다 통제하고 소유하는 그런 대형 기관과 월가가 이제 비트코인까지 자기들 손아귀에 넣고 어떻게 어, 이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예전의 방식을 더 견고히 하는데 어, 이걸 이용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면은, 아, 이걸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아, 결국 우리가 원했던 그 비트코인은 어, 실제로 그 다시 우리가 그토록 어, 싫어했던 그러한 기관들에게 다 넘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런 어떤 정확한 보도를 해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아, 사실 중앙 어, 금융 당국들은 우리 국민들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 전부 들여다보고 싶고 통제하고 싶은 것이 그 원래 그, 어, 본성이거든요. 그리고 또 달러를 원래 지키기 위해서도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할 거란 말입니다. 현재 삼십사조의 그 부채를 지고 있는, 어, 미국인데, 언젠가는 이것이 사실은 폭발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그렇기 전에 이 달러를, 말하자면 가치가 사라질 달러를 이용해서 비트코인이라는 진정한 가치를 다 축적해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트코인이 모든 그 금융, 어, 그 불, 중앙은행과 상업은행의 그 불법 행위에 대한 해지로서 이 비트코인이 만들어졌는데, 이런 불법을, 어, 그 자행하는 그 금융기관들에게 비트코인을 다 우리가 뺏겨 버린다고 생각하면은, 어, 금융 자유의 수단으로 만들어진 비트코인이 그 기능을, 효과를 발휘하지도 못하고, 어, 시장에서, 어, 말하자면은 중앙, 그 탈중앙화의, 탈중앙화의, 어, 그런, 음, 목적에, 어, 전혀 부합하지 못하고 다시 중앙화된 기관으로 비트코인이 가버린다. 생각도 하기 싫은 어떤 그런 일인데요. 금융 자유화를 위해서 나온 비트코인이 과연 그 역할을 해줄지 그, 어, 대답을 하기 전에 그것은 비트코인을 좋아하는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것이 완전한 그 금융 통제 시스템에 들어갈 걸 그냥 두고 볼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중앙화된 그런 금융 세력에서 진정한 금융의 자유를 누릴 것인가. 이 갈림길에서 어, 사실 비트코인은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그걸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어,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어, 승인을 두고 이렇게 뉴스에서 어, 떠드는 것이 어떻게 그 일반 우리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과 일반 그 국민들이 이해를 할지 그거 생각하면은 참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 중앙 그 대형 기관들은 지금까지 해왔던 그 말하자면은 그 도둑, 도둑질을 그만둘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또다시 말씀드리는 것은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보고 우리가 현혹될 것이 아니라 영 점 영일 개 남은 어, 어, 백만 원, 오십만 원, 십만 원이라도 비트코인 실물을 우리가, 어, 구입을 하고 그 비트코인을 우리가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어, 잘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그 블랙록 같은 큰 그룹들이 시장에 진입하려고 할 때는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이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예전에 그 하던 일을 더 견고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다는 것을, 어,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비트코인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만이 진정한 금융의 자유를 지켜줄 어, 완전한 자산이라는 걸 아시고 비트코인을 어, 사서 개인 지갑으로 옮겨서 어, 보관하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비트코인 만삭서의 영상은 오늘 이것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